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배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열왕기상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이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 십사 장의 내용은 이제 남북으로 나뉘어진 이스라엘 민족들의 어, 왕들에 대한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서는 한마디로 어, 하나님의 나라의 왕들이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신앙을 본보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행했다 하는 것을 기록해 둠으로써 그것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어, 여로보암 왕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죽으니 그의, 그가 어떻게 싸웠고 어떻게 나라를 다스렸는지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마찬가지로 유다 왕 르호보암 역시도 르호보암이 죽을 때에 그의 모든 행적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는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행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그 생명책에 기록되더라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렇습니다. 어, 여로보암이나 르호보암은 각자의 나라에서 왕으로 택함을 받았고 그들이 일생 살면서 어떤 일을 했고 왕으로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한 그들의 삶의 내용이 일반 백성들과는 다르게 그들의 모든 행적이 역대 왕들의 일기인 지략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후손들이 그 역대 왕들의 일기책인 이 역대 지략을 읽으면서 아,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 내용을 기록했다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는 그 왕들의 기, 그 지략을, 역대 지략을 읽으면서도 똑같은 행위를 똑같이 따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은 그들이 죄를 따라서 행했기 때문에 그들의 삶, 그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엄중히 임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 기록에 보시면은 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 어, 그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일하니까 편안히 어, 죽음을 맞이해서 어, 편안한 죽음을 어, 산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역대, 역대하 십삼 장에 보시면은 이 여로보암 왕이 어떻게 죽었는가 하는 것을 잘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은 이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사이에는 항상 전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여로보암이 어, 유다 나라에 어, 유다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때에 유다 나라의 왕인 아비암에게 하나님께서 승리할 수 있는 승리하도록 힘을 주셔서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심으로 이 여로보암 왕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전쟁에서 패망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날 그 전쟁에서 오십만 명이나 죽습니다. 그뿐입니까? 이 여로보암 왕은 죽었는데 분명히 성경이 기록하기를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치셨기 때문에 그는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오늘 역대 왕, 왕들의 일기이기 때문에 그냥 여로보암 왕이 죽음의 그 조상들과 같이 하니라 라는 말씀으로 간단히 기록했지만은 실제 내용은 여호와께서 그 전쟁에서 치심으로 그가 병을 얻어서 죽었다. 어쨌든 그는 여호와의 심판을 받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 모든 사람들의 죄는 각자의 죄를 담당한다고 합니다. 아비의 죄를 자식이, 자식의 죄를 아비가 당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계시록 이십 장에도 보시면은 모든 사람은 큰 자나 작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권력이 있든 권력이 없든 성공했든 실패했든 우리 삶의 모든 삶은 다 하나님의 생명책 앞에 기록되어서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르호보암은 그가 아버지의 실패를 봤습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돌이킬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르호보암은 아버지보다 더 많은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남색하는 자, 하나님이 쫓아내신 그 가나안 민족들이 하는 그 행위를 그대로 본받아서 음란하고 추악한 행위를 아무렇지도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가 이렇게 했을까요? 아버지의 멸망을 보면서 돌이킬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본받아서 행할 뿐만 아니라 오늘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나아마, 암몬 자손의 딸이더라. 여러분, 암몬 자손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쫓아내신, 하나님이 멸하신 민족입니다. 그들은 어, 아세라상을 섬길 뿐만 아니라 밀곰을 섬기되 자녀들을 불에 던지는 그런 악한 행위를 하는 그런 우상숭배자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셨는데 그 행위를 그대로 본받아서 따라 행한 것입니다. 푸른 나무와 모든 산 아래 나무에 우상을 세우고 거기에 산당을 짓고 거기에 우상을 섬기고 제사를 드리고 음란한 행위를 하고, 여러분들 성적으로 가장 타락한 행위를 했다 하는 것이 그의 모든 삶의 기록에 다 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의 삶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사실과 그렇게 기록된 모든 행위는 각자가 행한 행위의, 행위대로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모든 행위를 살펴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 말씀, 이 믿음을 우리가 읽으면서도 우리도 르호보암이나 여로보암 왕처럼 깨달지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하나님을 정말 믿는지 우리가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악하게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거짓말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굽니까? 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겠습니까? 말은 그럴싸하게 하는데 그 전하는 말대로 그 믿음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거짓말 잘하지요. 말 많지요. 안 하지요. 서로 속이지요. 이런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신학교 교수들도 그렇고 목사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모든 행위가 기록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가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누가 듣든 듣지 않든 알든 모르든 상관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내 양심, 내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나의 거짓말, 나의 잘못, 나의 악한 행위, 악한 말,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일이 생명책에 다 기록한다고 말씀하시고 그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아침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우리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결심으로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영악한지요. 우리를 할 수 있으면 미혹, 즉 속여서 넘어뜨립니다. 우리의 감정을 건드리고 우리의 약한 부분을 건드려서 감정이 일어나게 하고 화가 나게 하고 슬프게 하고 이렇게 해서 죄를 짓고 미워하고 싸우고 이런 모든 행위가 결국은 우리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더라는 사실. 오늘 역대지략에 기록된 이 두 왕의 행위를, 행위가 기록된다는 사실을 우리 말씀으로 오늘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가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이 그 생명책에 기록될 때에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정말 선한 길을 갈 수 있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선한 행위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시는 그런 날 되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한 뜻, 하나님의 그 선함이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내 행위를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결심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